자, 우리 지금 뭐 a 플러스 하나, 삼 에이 플러스 일은 모르니까 나머지를 좀 순서 있게 재배열을 좀 해보면 칠도 있고 칠도 있고 구도 있고 구도 있고 십도 있고 뭐 이러네요. 그죠? 그리고 중앙값이 구라고 그랬으니까 지금 일곱 명이니까 네 번째잖아요. 네 번째면 뭐 요 상황이어도 좋고 앞에 하나가 있어도 괜찮고 그렇습니다. 뭐 어쨌든 그 최빈값이 칠이래요. 아, 이거 여기서 확실하죠. 그죠? 뭐냐면 a 플러스 사가 칠이 되거나 또는 예, 삼 에이 플러스 일이 칠이 되거나 예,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죠? 그럼 첫 번째 경우부터 한번 선생님이랑 해봅시다. 그럼 a가 삼이 되나요? a가 삼이에요. a가 삼이면 어, 얘가 얼마가 되죠? 여기 삼 넣, 넣어봐요. 삼 넣었더니 십이 되네요. 십. 얘는 칠이 되고 그러면 어떻게 돼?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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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구, 십, 십 이렇게 되는 상황이고, 그러면은 칠이 네, 최빈값, 예, 구가 어, 중앙값 딱 좋은데요. 예, a가 삼인 게 답인 것 같습니다. 맞죠? 그럼 저 경우가 아닌 거 확인은 좀 해야겠다. 그죠? 그죠? 자, a가 이번에는 그러면은 자, 여기가 이제 어, 칠이 되는 경우죠. 그럼 넘겨서 a가 이가 되는 경우 한번 해봅시다. a가 이가 되는 경우 한번 해보겠습니다. a가 이가 되면 얘는 얼마가 돼요? a가 이가 되면 요 값이 예, 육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은 육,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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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구, 십 이렇게 되나요? 예, 그러면은 예, 최빈값이 칠인 건 괜찮은데 중앙값도 칠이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기네요. 그죠? 그래서 아니다. 예, 정답은 이 번이 맞습니다.